대한민국의 헤이그 아동탈취 협약 이행과 관련해서 업데이트가 있어서 알려드립니다. 어, 현재 아직까지도 대한민국이 헤이그 협약을 지키지 못해 아이들이 돌아오고 있지 않는 가운데 어, 부모 중에 한 명인 존 시치님이 국회에서 어, 민주당 박용진 의원님이 이와 관련해서 대한민국 법원과 관계자분들한테 어, 질의를 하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. 이 내용을 어, 예전에 존 시치님 사건과 어, 저 성재혁, 그러니까 우리 아들 성준 집행 관련해서 한번 보도한 바가 있는 티비조선의 이태형 기자님, 어, 예전에 탐사보도 세븐에서 어, 이 이야기가 다뤄진 바 있는데 이태형 기자님이 이 내용을 취재를 하셔서 어, 전반적인 내용들을 보여주게 될 거라고 합니다. 그래서 한국 시간으로 시월 이십삼일 월요일 어, 밤 아홉 시 티비조선에서 이 내용이 보도될 거라고 합니다. 그동안 관심 많이 가져주셨던 분들께 감사드리고 이 내용을 어, 알려드리게 되었습니다.